안녕하세요. 내일은 로또왕입니다. 이번 로또 천백오십일 회차 기본 예상번호 제외수 기본 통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천백오십 회차 당첨번호와 주요 통계를 간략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백오십 회차 당첨번호는 팔 번, 구 번, 십팔 번, 삼십오 번, 삼십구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는 이십오 번으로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 당첨 내역 조합 중에서 동일한 사수 조합을 갖는 출연은 이번 천백오십 회차에서 출연한 회차 조합은 육백사십이 회차에서 출연한 조합으로 찾아볼 수가 있겠고, 육백사십이 회차는 과거 이 회 참조되었던 회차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동일한 삼수 조합이 출연한 회차는 최근 천칠십구 회차에서 출연한 삼수 조합 팔 번, 십팔 번, 사십오 번 조합을 포함해서 스물네 개 회차에서 과거 당첨 삼수 조합을 찾아볼 수가 있겠고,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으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한 육 수 중에서 출연한 삼수 조합은 팔 번, 구 번, 삼십오 번 조합을 포함해서 다섯 개 조합이 출연한 것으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를 포함한 칠 수 조합 중에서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은 이번 천백오십 회차에서 출연하지 않았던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공통적으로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도 출연하지는 않았습니다. 천백오십 회차 내일은 로또왕 기본 예상 패턴 번호 구간 중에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구간에서는 네 개 번호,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도 네 개 번호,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서는 특별한 제외수는 없었기 때문에 여섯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모두가 출연을 했고, 다만 한 개의 번호만 출연 가능성이 높은 두 번째 선택 번호 구간에서 사수가 출연한 부분은 일반적이지는 않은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패턴에서 공통적으로 적용되었던 번호 중에서는 팔 번, 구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사수의 출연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팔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의 경우에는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에서 한 개의 번호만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으로 체크가 되면서 모든 패턴에서 공통적으로 포함하는 번호 중에서 제외되는 번호로서 결과적으로 구 번 일 수만의 출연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천백오십 회차 당첨번호 출연 조합 형태를 보게 되면 이십 번대 번호 구간과 쌍수의 출연은 제외된 조합으로 장기 미출수에서 이 수가 출연했고, 동쿠수에서 팔 번, 십팔 번, 구 번, 삼십구 번, 삼십오 번, 사십오 번 세 쌍이 출연하고 팔 번, 구 번 연번에서 한 쌍이 출연하는 조합으로 이번 천백오십 회차 출연 조합을 간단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천백오십 회차 당첨번호의 미출 주수를 체크해보면 팔 번이 전주 이월수였고 구 번과 사십오 번이 십이 주, 십팔 번, 삼십구 번이 장기 미출수, 삼십오 번이 팔 주 미출수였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 이십오 번은 십구 주 미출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오 주 단위 미출 주수에서 출연율로 확인해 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이전 회차부터 오 주간 출연했던 번호 구간에서 출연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최소 한 개부터 다섯 개까지도 출연할 수 있다는 것으로 평균 출연 개수는 두 개부터 네 개까지로 십 주 동안의 평균 출연율이 평균 개수 이하라면 평균 개수보다 많은 개수가 출연을 할 수가 있겠고, 십 주 동안의 평균 출연율이 평균 개수보다 높다면 평균 개수보다 적은 개수로 출연할 가능성이 많다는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미출 주수 오 주차부터 구 주차까지 출연 평균은 한 개부터 두 개, 미출 주수 십 주차부터 십사 주차까지 출연 평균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 장기 미출수의 출연 평균 역시 나오지 않거나 한 개 정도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선택 그룹 번호의 당첨 구간을 확인해 보면 A그룹 번호에서 네 개 번호와 보너스 번호, B그룹 번호 구간에서 두 개, C그룹 번호 구간은 제외수 구간이 되면서 천백오십 회차 출연 빈도수 패턴은 사이공 패턴에서 일 등 당첨 번호 조합이 출연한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주요 빈도수 패턴에서 가능했던 최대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보면 최소 네 개부터 다섯 개 번호 조합을 포함하고 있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로또 천백오십 회차에서 당첨되신 분들께 축하 말씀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성적이 나온 분이 계셨기를 바라면서 로또 천백오십일 회차 출연 통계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는 예상 번호와 제외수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번호 조합에도 집중을 해주셔야 한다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로또 천백오십일 회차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는 이전 회차에서 십팔 번과 삼십구 번 이수가 출연을 하고 십사 주 미출수였던 일 번이 신규 번호로 추가가 되면서 일 번, 이십삼 번, 이십오 번으로 세 개 번호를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미출 주수를 체크해보면 십오 주차 이전의 미출 주수는 십사 주차, 십이 주차, 팔 주차 이전에 연속된 미출 주수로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의 선택 범위는 일반적인 출연 범위, 나오지 않거나 최소 한 개 정도의 출연 정도를 염두에 두고 번호 조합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육 번, 팔 번, 십일 번, 십오 번, 십구 번으로 다섯 개 번호를 체크해 볼 수가 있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한 번호는 이십육 번과 삼십칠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연하고 십 주 동안 사 회 이상 출연한 과출연 번호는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는 십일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잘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라도 가능성이 백 퍼센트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고 번호 조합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번호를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 그룹으로 나눠서 확인을 해보면 미출연 번호는 사 번부터 사십사 번까지 열네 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출연 번호 구간에서는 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열여덟 개의 번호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연과 미출연 번호는 모두 장기 미출수를 제외하고 총 서른두 개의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출연 통계를 확인해 보면 일반적으로 미출연 번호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세 개, 출연 번호 구간에서도 나오지 않거나 세 개까지로 일반적인 출연 통계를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미출연 번호와 출연 번호를 모두 포함한 번호에서는 최소 한 개부터 여섯 개까지의 출연 통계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반적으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세 개부터 다섯 개까지의 출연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다면 최소 두 개부터 여섯 개까지의 출연 통계를 보여주고 있고, 일반적인 출연 빈도수는 세 개부터 여섯 개까지 비교적 골고루 출연하는 분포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네 개부터 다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기본 패턴 그룹 번호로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연한 번호 구간으로 출연 개수가 다섯 개부터 여섯 개까지 출연할 가능성이 가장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그룹 번호로서 매우 중요한 번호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모든 번호를 체크해 보면 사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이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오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사 번부터 사십일 번, 육 회 출연한 번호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 칠 회 출연한 번호는 십 번부터 이십육 번, 팔 회 출연한 번호 십이 번부터 사십사 번, 구 회 출연한 번호 삼 번부터 삼십칠 번까지 서른세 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중에서 가장 많은 출연 빈도수를 보여주고 있는 구간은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번호로 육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이 네 개, 칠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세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번호의 일반적인 출연 통계 구간은 각 구간에서 나오지 않거나 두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회와 칠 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다섯 개까지 출연하는 통계 현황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최소 한 개부터 세 개까지 번호를 조합해 보는 것이 좋은 선택 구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각각 최대 두 개까지 조합할 수 있는 번호로 선택하는 것이 좋은 구간이 되겠고, 오 회와 팔 회 출연한 모든 번호 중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이 세 개까지로 오 회와 팔 회 각각 최대 구간 두 개씩 선택을 하게 되면 네 개까지 번호 선택이 가능하겠지만 최대 선택 가능 구간은 세 개까지로 제한해서 선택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과 일반적 출연 구간이 한 개까지로 동일하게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아주 간헐적으로 최대 두 개까지도 출연할 수는 있겠습니다. 구 회 출연한 번호에서는 최대 출연 구간이 두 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이고, 사 회와 구 회 출연한 모든 번호에서 최대 출연 구간은 세 개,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나오지 않거나 한 개까지로 선택 범위를 체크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 오십 주 출연 횟수를 포함시킨 출연 조합 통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패턴에서는 한 개의 출연 조합에서 많은 번호들이 확인되고 있는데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출연 횟수 조합 패턴에서는 당첨 번호만 한 개씩 확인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상 번호로 중요한 의미를 갖는 번호 구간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 역시 장기 미출수와 자주 출연하지 않는 그룹 번호와 관계없이 제외되는 번호만 체크를 해보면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 제외되는 번호는 없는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고, 천백오십일 회차에서 당첨 번호로 출연하게 된다면 한 개까지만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은 오 번, 구 번, 십육 번, 이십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번호 구간과 이십일 번, 삼십이 번, 삼십사 번, 사십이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 번호 구간에서 나오게 된다면 한 개의 번호만 나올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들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한 개 번호만 출연 가능성이 높은 번호 구간들 중에서 일반적인 출연율은 두 번째 번호 구간의 출연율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겠지만 아주 간혹 첫 번째 구간과 두 번째 번호 구간의 출연이 뒤바뀌어서 출연한 경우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 주, 십 주, 십오 주, 오십 주 패턴의 출연 구간은 최소 세 개부터 최대 여섯 개까지이고 일반적인 출연 구간은 네 개부터 여섯 개까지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번호 구간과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번호 구간, 마지막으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 번호, 이렇게 세 개 패턴 번호 구간에서 장기 미출수는 제외하고 모두 갖고 있는 번호는 삼 번부터 사십일 번까지 열아홉 개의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세 가지로 나눠본 기본 패턴 구간에서 모두 포함된 번호 중에서는 일반적으로 두세 개 정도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을 참고하셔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체크해본 기본 패턴 그룹 예상 번호 중에서 선택의 범위를 줄이기 위한 그룹으로 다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십오 주 이상 장기 미출수를 포함한 오 주, 십 주, 십오 주 패턴의 모든 번호를 왼쪽 상단 일 번 표, 오십 주 출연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연한 번호를 왼쪽 하단 이 번 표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일 번 표와 이 번 표를 비교했을 때 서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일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스물다섯 개 번호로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칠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열 개 번호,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는 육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열두 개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이 번부터 삼십칠 번까지 여덟 개 번호로 각각의 구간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두 포함된 번호와 각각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 그리고 이 번 표에서는 제외된 번호로 각각의 구간을 나눠봤는데 일 번과 이 번 표 모두에서 공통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A그룹, 일 번 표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와 이 번 표에서 제외된 번호를 합쳐서 B그룹 번호 구간, 그리고 이 번 표에서만 확인이 가능한 번호를 C그룹으로 그룹화했을 때 B그룹 번호에서 당첨 번호가 출현한다면 동일한 번호에서 출현할 가능성이 매우 많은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는 육 번과 십구 번을 기본 제외수 또는 출현이 매우 약한 구간의 번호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개 그룹으로 그룹화한 번호를 팔백오십일 회차부터 이전 천백오십 회차까지 총 삼백 회차 동안 각 그룹별 출현 빈도수 통계를 확인해 본다면 총 스물한 개 패턴 중에서 당첨번호가 출현하는 통계 현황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만 공삼삼 패턴으로 천칠십오 회차에서 처음 출현한 패턴으로 아주 극히 출현하는 빈도수로 참고만 해주시면 좋겠고, 일반적인 통계에서도 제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체크해 볼 수 있는 패턴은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첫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일이 패턴부터 다섯 번째 빈도수 패턴 삼이일 패턴까지 중요한 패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체크한 삼이일 패턴 한 가지만 확인해 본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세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고 B그룹 번호에서는 두 개, C그룹 번호에서 한 개가 당첨번호로 나오는 빈도수 패턴으로 최근 삼백 회차 동안 최소 오 등부터 일 등까지 당첨될 수 있는 가능성이 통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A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세 개부터 다섯 개까지 번호를 선택해 보는 것이 좋겠고, B그룹 번호 내에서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번호 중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두 개, C그룹 번호에서는 최소 한 개부터 두 개까지 선택한 번호들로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보시는 것이 상위 당첨에 조금 유리한 번호 조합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사이공 패턴, 삼공삼 패턴, 그리고 삼삼공 패턴까지도 주요 다섯 가지 패턴에 비해서 상위 당첨과 하위 당첨률이 비슷한 수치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번호 조합을 시도해 볼 수 있는 안정적인 패턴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해당 패턴 세 개까지도 포함을 시키게 된다면 A그룹 번호에서는 세 개부터 다섯 개를 선택할 수 있는 범위는 동일하겠고, B그룹과 C그룹 번호에서는 나오지 않거나 최대 세 개까지 선택한 번호들로 조합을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선택은 개인의 몫이고 매 회차마다 어떤 번호가 나올지와 한 가지 기준에 의한 통계로 상위 당첨에 가능한 가능성을 높이기는 매우 힘들기 때문에 빈도수 패턴 한 가지를 선택해서 꾸준하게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다만 잊지 말아 주실 것으로 로또는 매 회차마다 확률이 대략 팔백만 분의 일이라는 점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또 다른 빈도수 패턴의 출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절대적 수치는 아니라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천백오십 회차에서 각 빈도수 패턴별로 당첨될 수 있었던 최고 당첨 개수 가능성을 보게 된다면 주요 빈도수 패턴 다섯 가지에서는 네 개부터 다섯 개, 나머지 추가적으로 확인해 볼 수 있었던 안정적인 빈도수 패턴 세 가지에서는 세 개부터 여섯 개 번호 조합을 포함하는 조합으로 만들어 볼 수 있었을 것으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 삼십 회차까지만 당첨 현황 통계를 확인해 본다면 주요 패턴과 추가적인 안정적인 패턴 안에서 상위 당첨 구간이 조금 다른 흐름으로 바뀌어 있는 것으로 살펴볼 수가 있고, 일 등의 당첨이 주요 빈도수 패턴에 비해서 비주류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도 일 등의 당첨번호 조합 출현 비율이 꽤나 높다는 특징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최근 삼십 회차 동안의 흐름과 이전 삼백 회차 동안의 출현 빈도수별 당첨 개수를 확인해 보고 여러분들이 선택한 한 가지 패턴을 선택한 후에 선택한 패턴의 번호 개수 조합으로 꾸준하게 시도해 보시는 것도 상위 당첨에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고, A그룹 번호에서만 번호를 선택해서 조합한다고 하더라도 상위 당첨에 유리한 조합을 만들 수 있는 가능성도 꽤나 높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룹에서만 올인해서 번호를 선택하게 된다면 당첨 구간에서 벗어날 수 있는 가능성도 상당히 높기 때문에 에이비씨 번호 그룹의 번호를 적절하게 분배하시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 빈도수 패턴의 선택 번호 개수에 따라서 기본 제외수를 제외하고 조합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다섯 개 출현 빈도수 패턴에서 가장 작은 번호 조합의 경우의 수를 갖는 빈도수 패턴은 사공이 패턴에서 약 삼십육만 가지 경우의 수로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겠고, 사일일 패턴에서는 약 백만 가지로 최대 경우의 수를 갖는 번호를 조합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경우의 수가 가장 적게 나오는 출현 빈도수 패턴은 일오공 패턴으로 약 팔백만 가지의 모든 경우의 수 중에서 약 육천삼백 개 정도의 번호 조합을 만들어 볼 수가 있는데, 사실상 오 등의 당첨 가능성도 매우 어렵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일오공 패턴으로 조합되는 번호 조합은 완전하게 제외를 시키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외수가 없더라도 약 팔백만 가지의 모든 번호 조합을 최대 약 백만 개까지의 경우의 수로 줄여볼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최소 한 개 정도는 필수적으로 번호 조합에 포함시키는 것이 좋은 일반적인 통계 번호 구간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는 두 가지 기준으로 체크해 볼 텐데, 첫 번째 기준에서 확인할 수 있는 번호는 육 번, 십구 번, 이십팔 번, 두 번째 기준에서 체크해 볼 수 있는 번호는 삼 번부터 사십삼 번까지 이렇게 열네 개 번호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이 열네 개 번호 구간에서 출현이 가능한 일반적인 출현 범위는 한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출현 빈도수는 한 개 번호의 출현율이 조금 더 높은 것으로 체크를 해볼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기본 패턴 예상 번호로 돌아와서 경우의 수를 줄이기 위한 추가적인 기본 제외수를 확인해 보기 위해서 오십 주 출현 횟수가 사 회부터 구 회까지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되는 번호 C그룹 번호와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현한 번호를 서로 비교해보면 오 주 동안 이 회 이상, 그리고 십 주 동안 삼 회 이상 출현한 번호에서만 확인할 수 있는 번호를 출현 가능성이 지극히 낮은 번호이면서 제외수로도 볼 수 있는 번호로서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는 육 번과 십구 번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C그룹에만 포함된 번호 이 번, 십이 번, 이십팔 번 역시 통계상 출현하기 굉장히 어려운 구간에 포함되어 있는 번호들로 볼 수가 있습니다. 기본 제외수 이외의 제외수를 통계상 확인해 볼 수 있는 번호들을 추가적으로 확인해 보면 오 번, 십팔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육 번, 삼십팔 번, 사십이 번을 추가적인 제외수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제외수는 기본 제외수를 포함해서 열 개 번호로 체크를 해봤습니다. 따라서 번호 조합의 선택 구간은 에이비씨 번호에서 제외수를 제외한 번호의 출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예상해 볼 수가 있지만 통계적으로 완벽한 제외수는 찾을 수가 없겠고, 제외수 구간에 해당하는 번호들만 따로 모아서 통계를 내보게 되면 최대 세 개 또는 네 개까지도 출현 가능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아주 극히 드문 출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한두 개 정도의 출현 가능성은 종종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따라서 제외수이지만 불완전한 제외수이고 출현하기 좋지 않은 포지션의 번호 구간으로서 에이비씨 그룹 번호 중에서 제외수에 출현할 가능성도 완전하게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한 개 정도의 가능성은 열어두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불완전한 제외수이지만 통계적으로 가장 강력한 제외수에 해당하는 통계를 보여주고 있는 번호 구간은 추가 제외수 구간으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고, 단 한 번도 출연 횟수 조합으로 출현하지 않았던 패턴에 해당하는 번호는 이 번부터 사십오 번까지 번호 구간으로 제외수가 되거나 나오게 된다면 한 개 정도 출현할 가능성이 번호 구간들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보너스 번호를 포함한 칠수 조합 중에서 단 한 번도 출현하지 않았던 삼수 조합과 이번 천백오십일 회차에서 피해야 되는 사수 조합 번호 구간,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를 제외한 육수 조합 중에서 이미 출현한 삼수 조합이 한 번도 참조되지 않았던 회차의 삼수 조합들을 참고해 보시면서 우리 내일은로또왕 구독자 여러분들의 당첨 소식이 많이 들려올 수 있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내일은로또왕 로또 천백오십일 회차 기본 예상 번호와 제외수 통계 번호는 여기까지이고, 로또 천백오십일 회차에서 여러분들의 좋은 성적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천백오십 회차 실방을 좀 진행을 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A형 독감에 걸려서 공지도 작성을 해드리지 못하고 조금 약을 먹고 좀 쉬는 그런 시간으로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도 목소리가 조금 좋지 않을 수 있었는데 여러분들의 당첨 소식 항상 기다리고 있겠고요. 천백오십일 회차 준비 잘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의 당첨 소식 그리고 저의 소식도 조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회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